아, 오늘은 역대하 이십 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역대하 이십 장 말씀 중에 십삼 절로 이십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여호와의 영이 회중 가운데에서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였으니 그는 아삽 자손 맛다냐의 현손이요 여히엘의 중손이요 브나야의 손자요 스가랴의 아들이더라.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 고개로 내 올라올 때에 너희가 골짜기 어귀 여루엘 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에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여호사밧이 다스리던 유다가 주변 나라들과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쟁에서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호사밧과 백성들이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기도를 올렸는데 한 예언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도 말고 놀라지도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에게 속한 것이다. 아, 이 전쟁은 내가 지휘할 것이다. 어, 너희는 싸울 필요도 없고 그저 지켜보고 서 있기만 해라. 이 말을 들은 백성들은 무기를 들고 싸우는 대신 성전에서 노래하는 사람들 불러 하나님을 찬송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적진에서 자중지란이 일어나 자기들끼리 서로 싸워 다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백성들은 사흘에 걸쳐 전리품을 거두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에서 유래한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다 아실 텐데요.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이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이러한 가사 아시죠? 여러분, 우리의 삶이 전쟁인데 어떻게 이렇게 전쟁할 수 있다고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어떤 어려움이 있든지 어떤 문제가 있든지 우리는 그저 교회에 가서 손을 들고 찬송만 드리고 나머지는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결해 주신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우리가 오늘 성경의 이 사건을 글자 그대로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학생들은 공부할 필요 없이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믿고 찬송하면 시험에 척척 붙고, 또한 직장에서 찬송만 하게 되면 승진하게 되어지고, 사업하는 분은 또한 이렇게 찬송하게 되면 계약을 따내고, 질병에 걸린 분들은 병원에 갈 필요 없이 찬송만 하면 병이 낫고, 또한 힘들게 전도할 필요 없이 교회가 성장할 수 있을까요? 성경의 다른 곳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많은 경우 그렇게 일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주신 능력을 최대한 사용하셔서 일하도록 하시고, 그렇게 일하는 동력을 주시는 방식으로 일하기를 좋아하십니다. 여호사밧만 해도 오늘의 전쟁 장면이 있기 전에 성벽을 쌓아 국경 도시의 경비를 강화하고 군인들을 모아 훈련시켰고 사법제도를 개혁하여 백성들을 위한 선정을 베푸는데 최선을 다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 한 개인의 역사에, 몸인 교회 가운데 한 국가 그런 한 세대에 이렇게 기적적인 방식으로 일할 때가 있으십니다. 도저히 인간의 힘으로 감당하지 못할 시험이 닥쳐왔을 때가 바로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실 때이죠. 그때 하나님이 도와주심으로 그가 살아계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전쟁은 지금까지 여호사밧이 당하였던 어떤 어려움보다도 더 큰 그런 마지막 어려움이었습니다. 모압과 암몬과 에돔 등 주변 세 나라가 연합하여 유다를 공격하는데 그 세력이 강하고 또한 그 작전이 빠르고 은밀했습니다. 이미 국경 근처까지 다다른 후에야 적군의 공격을 알아차렸기 때문에 전쟁을 대비하기엔 너무나 늦었습니다. 여호사밧의 기도처럼 우리를 치러 오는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 알지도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의지할 사람이 전혀 없을 때, 인간의 능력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을 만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기적적인 방법으로 역사에 개입하셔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십니다. 이런 기적을 통하여 하나님은 당신이 인간의 역사를 이끌고 가는 분임을 보여주시고, 이런 기적을 맛본 사람들은 지금까지 자신이 일하였던 것이 자기의 힘이 아니었음을 깨닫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사도 바울과 더불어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결국에는 우리의 일상 이 모든 것들도 하나님의 은혜였고 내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이겨낼 때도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거죠. 오늘 하루도 여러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일상의 기적들을 맛보고 때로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이 오게 될 때 하나님, 오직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맞추고 기도하면서 또한 그 기적을 맛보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기도하고 계속해서 개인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들이 최선을 다해 우리가 감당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우리의 힘에 겹도록 또 우리의 사명에 지쳐 우리가 있는 곳에서 우리의 어떤 또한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만나게 될 때 그러한 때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놀란 기적적인 역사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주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께서 주어진 그 분기 가운데 아름다운 많은 열매들을 맺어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입술에 감사 찬송이 끊이지 아니하시도록 이 전쟁에서 그리하여 우리 하나님을 높이며 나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을 또한 우리가 묵상하고 또 하나님의 주님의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게 될 때 응답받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